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8월 20일 주일, 오늘은 열왕기상 시리즈 네 번째 시간으로 열왕기상 22장을 가지고 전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은 열왕기상 22장 1절에서 25절 말씀 가운데서, 전체 말씀 가운데서 5절, 11절, 19절, 24절, 25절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시드기야 대 미가야, 같은 말씀 다른 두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5절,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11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19절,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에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자, 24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 25절, 미가야에게 이르되 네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 날에 보리라. <clears throat> 제가 말씀을 뜨문뜨문 읽었는데 전체적인 내용은 다 연결이 됩니다. 자, 정치, 경제, 문화, 역사, 이 모든 분야에 걸쳐서 인류의 역사가 언제나 혼돈스럽고 갈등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이슈에 대해서 각자 보는 시각에 따라 해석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인문학에서는 이를 관점의 차이라고 정의하기도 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고르기아스, 제가 잘 모르는 분이기는 한데 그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 혹여 존재한다고 해도 나는 그것을 알 수가 없다. 내가 진리를 안다 하더라도 남에게 전달할 수 없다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에서부터 제가 썩 이렇게 쉽게 수긍이 가지는 않지만 아무튼 자, 이런 말을 했는데 이달 초 우리는 집단지성 그리고 집단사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바 있습니다. 자, 집단지성은 뭐라 그랬죠? 서로의 의견을 조율해 나가면서 긍정적인 에너지로 생산적인 일을 이루어 나가는 힘이 있음을 설명하였고, 자, 집단사고는 다수의 생각을 하나로 통일시키고자 하는 인위적인 분위기 내지는 작업을 통해서 부정적인 상황을 도출해 나가내는 결과가 있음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정리해보면 각자 보는 시각과 생각이 다르더라도 얼마든지 문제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조정해 나갈 능력이 인류에게는 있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런 능력이 인류에게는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과연 사람이 어떤 이슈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하는 바에 대해서 마음을 온전히 열어서 함께 나누며 조율할 의지가 있는가에 따른 것일 뿐입니다. 자, 오늘의 본문을 보면은 이스라엘의 아합 왕, 유다의 여호사밧 왕, 시드기야, 그리고 미가야라는 네 명의 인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 다 공통의 목표에 대해서 목표는 같습니다. 공동의 목표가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은 각자 다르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명암을 가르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인과관계와 연결이 되어 있죠. 지난주에 말씀드린. 자, 원래 이스라엘과 유다는 갈라질 때부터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이후 내내 사이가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스라엘과 유다는 아람이라는 어떤 공동의 적을 두고 상호간에 우호적인 분위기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열왕기하 8장을 보면은 두 왕가가 서로 결혼해서 인척 관계가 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과 유다는 또 하나님 보시기에 썩 그렇게 지금 마음에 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그렇게 싹 지금 순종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그래도 아합 왕보다는 비교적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의견을 제시하게 됩니다. 5절 말씀 보면은 <clears throat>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어떤지 먼저 알아봅시다. 이렇게 제안을 한 거죠. 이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6절 보면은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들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자, 이제 우리는 6절에 등장하는 400여 명에 이르는 선지자들에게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 해석가들에 의하면 이들 400여 명의 선지자들은 <clears throat> 바알을 섬기는 극단적인 이단 선지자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은 왕권 강화라는 명분으로 이방의 문화와 종교를 받아들이면서 고유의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의 혼합 정책을 펼칩니다. 막 믹스하는 거죠. 네. <clears throat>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짓을 지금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이들 400여 명의 선지자들은 공식적으로나 외견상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정통 선지자라고 불리워지고는 있지만 왕의 혼합 정책에 대해서 바른 말을 못하고 동조하는 무리였습니다. 한마디로 어영인 거죠. 자, 어영이 무슨 말일까요? 말 그대로 하면은 임금이 쓰는 것이 됩니다. 임금이 쓰는 것. <clears throat> 임금이 사용하는 것. <clears throat> 어가 이제 임금을 말하는 거니까. 그런데 지금은 비유적으로 어떤 이제 의미로 쓰이냐면 자기 이익을 위해서 권력자의 입장에 서서 행동하는 것을 꼬집는 뜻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러니까는 권력자에게 아부하는 사람을 어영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 대학 다닐 때 막 뭐 어영 교수 물러나라, <laughs> 네, 뭐 이런 거 많이 있었습니다. 결국 국가의 잘못된 정책에 집단사고로서 반응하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죠? 이 400여 명의 선지자들은 정말 어영 선지자들인 거죠. 자, 그런데 여호사밧 왕은 선지자들이 소신을 갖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보다는 아합 왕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 말고 다른 선지자를 찾게 됩니다. 7절 말씀에 나오죠. <clears throat> 자, 아합 왕은 자신의 뜻을 따라주는 400여 명의 선지자를 물리는 여호사밧 왕의 의견이 내키지는 않았지만, 마음에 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사돈인데 <laughs> 이러면서 그의 의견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 8절 보면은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 마소서. 이제 등장하는 미가의 선지자는 당시 이스라엘 선지자 사이에서는 주류에 섞이지 못하는 인물로, 그러니까 아웃사이더죠. 여겨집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미가야는 엘리야 선지자의 계보를 잇는 선지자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의 바른 뜻만을 전함으로 아합 왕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선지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8절 끝에 보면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 마소서. 이건 뭐죠? 그래도 들어보자. 그 사람의 말을 한번 들어보자. 예, 이런 거죠. 네. <clears throat> 자, 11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을 만들어, 여기를 보면은, 문장을 보면은 철로 뿔을 만드는데 자기를 위하여 만든 겁니다. 네, 하나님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참, 그러고 보면은 이 성경 말씀이 정말로 철두철미하게 객관적이면서도 아주 사실을 진짜 요즘 애들 말로 뼈를 때립니다. 시드기야가 철로 뿔을 만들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곧 나의 뜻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만든 거죠. 예. 그런데 자기를 위하여 만들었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는 대표적인 거짓 선지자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예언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철로 뿔을 만들어 보이면서 아람과의 전쟁 승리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뿔은 케렌 뭐 이런 발음이 나는데 힘과 권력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각적인 효과까지 더해서 아주 화려한 수사로 자신의 예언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 선지자들과 시드기야는 자신들의 잘못된 예언으로 왕과 군인들을 위험한 전쟁으로 내몰아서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자, 11절 말씀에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소신있게 증거하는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13절을 보면은 참으로 의미심장한 내용이 나옵니다. 13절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13절에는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등장을 하는데 이 사신의 역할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는 미가야를 왕에게 데리고 오면서 선지자를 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400여 명의 선지자들과 시드기야처럼 왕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라는 요구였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회유를 넘어서 협박의 의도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당신이 이렇게 좋은 말을 하지 않으면은 당신 안전을 책임질 수 없어. 이런 협박이 있었다는 거죠. 이거는 후에 미가야가 옥에 갇히게 됨으로써 증명이 됩니다. 27절에 나오죠. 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고자 하는 사람은 인기가 사실 없습니다. 참으로 아이러니컬하죠. 네. 그리고 또 힘도 없습니다. 더 기가 막히죠. 이러한 회유와 협박 혹은 외면으로 인해서 온전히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갇힌 자와도 같은 고립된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갇혀있고 고립되어 있는데 과연 이 말을 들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 하나님이 옳은 말을 전하긴 하는데, 외치긴 하는데 누가 듣는, 아무도 듣지 않는데 누가 듣는단 말인가? 의미가 있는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꺾이지 않고 온전한 말씀을 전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결국 입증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말씀을 입증하고 결과를 도출해내는 능력을 발휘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그저 메신저일 뿐인 것이죠. 그 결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회유나 유혹 등에 굴복해서 말씀을 왜곡하고 진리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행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19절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자, 미가야 선지자는 아합 왕과의 밀당을 합니다. 14절에서 18절까지 보면은. 그리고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참된 예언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20절에서 23절 사이에 나옵니다. 그리고 400여 명의 선지자들과 시드기야를 자극하는 내용까지 아주 가감없이 전합니다. 23절 한번 볼까요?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자, 이 말씀에 대해서 시드기야가 아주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미가야의 뺨을 때리는 등 아주 과격한 행동을 하면서 24절 보면 자신의 분노를 표출합니다. 그의 분노는 얼핏 보면 진리를 수호하는 사명자의 거룩한 분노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그게 아니라 자신의 권위를 깎아내리는 미가야에 대해서 모욕감을 느꼈기 때문이라는 해석이 강합니다. 사실 그렇죠. 네. <clears throat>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이 여기서 다 나옵니다. 자, 거짓 사역자들, 거짓 선지자들, 말씀을 왜곡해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왜곡해서 전하는 어용 사역자들의 특징을 보면은 일단 말씀을 과장해서 선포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과장해서 선포하면서 그것을 자신의 권위와 연결시켜서 자신의 권위를 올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를 자신과 동일시합니다. 내 말이 곧 하나님 말이야. 내 뜻이 곧 하나님의 뜻이야. 이런 거죠. 네. 하나님도 내 말에 꼼짝 못해. <laughs> 이런 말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laughs> 놀랍게도. <clears throat> 그리고 자신의 명예와 권위를 위협하는 모든 언행에 대해서 필요 이상의 대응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가 감히, 네가 뭔데, 내가 누군데, 네. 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네. 필요 이상의 대응을 하는 것이죠. 자, 금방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오늘날에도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많은 교회 지도자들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점은 23절에서 미가야는 왕에 대해서 화를 당할 것이라는 경고를 하고 있는데, 이 경고는 이미 결과로서의 선포적인 의미라기보다는 이미 다 그렇게 될 거야라고 단정지은 선포라기보다는 아합 왕의 최종 판단에 의해서 얼마든지 결과가 바뀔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알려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피할 길도 같이 보여주는 겁니다. 워닝을 하는 거죠. 경고를 하는데 너의 선택 여지에 따라서는 피할 길도 있어, 다른 길도 있어, 이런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제가 수차례 다른 말씀들을 통해서 나눈 바가 있지만은 하나님은 우리 삶의 미래를 미리 결정해 놓으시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은 어떤 짜여진 운명론이 아니란 말입니다. 또한 앞서 많은 예로 들었던 어떤 바둑이나 장기같이 수를 읽는 그런 종목처럼 이미 인간 삶에 있어서 많은 경로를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이미 사람들 각자 각자가 살아가는 그 선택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경로가 있음을 하나님께서 이미 알고 계시죠. 그리고 그 길 가운데서 가장 최적의 방향으로 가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는 잘 받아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고집대로 살아간다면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오롯이 누구한테 있나요? 네, 오롯이 자기 자신의 몫이라는 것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25절 미가야에게 이르되 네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 날에 보리라. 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두 선지자는 아주 상반된 예언을 하였습니다. 중요한 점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며 살아간 사람은 그 과정에서 언제나처럼 모함을 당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삶이 흔들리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심한 고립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과정을 살피시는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을 지키고 따라오고자 하는 우리들의 이러한 외로운 싸움을 다 지켜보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연약한 육체와 정신으로 보이지 않는 주님의 섭리를 미처 체감하지 못한 채 살아가면서 우리는 영육간에 지칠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견디면서 조금씩이라도 앞으로 나아가는 사명자는, 반보씩이라도 반발짝이라도 후퇴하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전진하면서 나가는 사명자는, 그러니까 결국 남이 보기에는 티가 안 나는 것처럼 보이고 제자리 걸음처럼 보이고 심지어는 퇴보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면서 간다면 결국 진리의 말씀이 하나님의 손길로 열매를 맺게 되는 영광을 보게 될 것이란 말입니다. 자, 똑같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넓은, 넓은 길로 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한들 나 혼자만 이쪽 길로 선택하는 거, 이거 잘못된 건가? 라고 흔들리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주님의 일꾼들은 짧은 미래를 보장해 준다는 제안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저도 이제 뭐 끼케야 남은 수명이 뭐 길어야 3, 40년인데 그 3, 40년을 보장해 준다고 유혹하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한다고 제가 그 길로 간다면은 제가 참 어리석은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왜요? 그것은 곧 유혹이자 타협으로 변질될 수 있는 위험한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유혹에 넘어갈 수 없고 타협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 모두 하나님의 진리만을 쫓으며 올곧게 살아가는 미가야와도 같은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